우리는 늘 고민해왔습니다. 고객과 더불어 성장하고 사회와 함께 발전하고 안전한 삶의 가치를 더하는 방법을. 그래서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는 길을. 그것이 우리가 시대를 앞서가는 혁신 기술로 새로운 기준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글로벌 네트워크 보안 전문기업 한드림넷. 한드림넷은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네트워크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 이천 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세계 최초 네트워크 보안 스위치인 서브게이트를 개발하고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는 차별화된 보안 기술로 네트워크 시장을 선도하면서 오피스 네트워크를 넘어 산업, 기반시설, 무선까지 endpoint와 시스템이 연결되는 접점에서 우리의 네트워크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확신합니다. 뛰어난 기술이 만들어내는 신뢰, 우수한 제품이 가져다주는 편리함, 그리고 강력한 보안이 보장하는 안전한 미래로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한드림넷의 오늘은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도전 정신으로 이룬 성과이자 더욱 안전한 네트워크 세상을 만들어가는 원동력입니다. 차세대 네트워크 기술 확보와 전략적 기술 제휴 확대, 제품력 강화를 바탕으로 우리가 만드는 새로운 기준이 곧 세계의 기준이 되도록 오늘도 한드림넷은 언제나 고객을 생각하며 고객의 입장에서 함께 성장하는 길을 만들어가겠습니다.